히브리서는 이 땅을 살아가는 신앙인 그 성도의 인생을 경주로 표현한다. 성경에 증거하는 믿음의 선배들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는 그날까지 우리는 신앙의 경주에 참여함으로 뒤처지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완주하기를 독려한다. 경주의 끝, 그 결승선인 하나님 앞까지 믿음을 지키라. 그러므로 그 경주에 참여하는 우리들은 완주하기 위해 이것을 유념해야 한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달리기 위해 몸을 가볍게 하고 자유롭게 해야 하는 것처럼 신앙의 경주를 참여하고 있는 우리들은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들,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방해하는 것들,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죄를 벗어버리라. 그러므로 히브리서는 우리의 인생에서 인내하라 말한다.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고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것에 인내해야 함을, 우리에게 믿음을 향한 공격과 비난을 할 때 인내해야 함을, 더 이상 신앙의 경주를 달리고 싶지 않고 차라리 포기하고 싶을 때 인내해야 함을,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에도 완주하기 위해 인내해야 함을 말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우리는 인내하고 있는가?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느끼는 유혹과 고난과 비난과 세상의 미련 앞에 인내하고 있는가? 히브리서는 이렇게 덧붙여 말한다. 인내하라. 예수님처럼. 복음을 위해 십자가를 참으셨던 것처럼, 낮아지심을 부끄러워하시지 않으셨던 것처럼, 죄인을 위해 거역한 일을 참으신 것처럼 예수님처럼 인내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의 경주에서 지치지 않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 우리에겐 예수님이 필요하다.